안녕하세요. 이렌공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그동안 좀 개인적으로 이런저런 일이 많았어가지고 그 관련된 얘기는 뭐 제가 지금 공무원 오 년 차거든요. 벌써 오 년 차인데 그 오 년을 일하고 난 소회 이런 거는 다른 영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은 어찌 됐든 파이널 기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초시생이신 분들, 그 다음에 초시 같은 재시생 분들, 초시생 때 공부가 제대로 안 됐거나 공부를 안 했거나 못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아직도 문제풀이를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쨌든 지금 국가직이 얼마 남지 않았고, 그리고 지방직도 얼마 안 남은 이 시점에서 아직도 문제풀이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어떤 공부 방법을 선택을 해야 하며 막판에는, 그리고 거기에 맞는 교재, 그러니까 우리가 이론도 부족하고 기출도 해야 되고 문제풀이도 해야 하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교재를 고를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 요런 방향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거예요. 공부 방식을 분류를 하면 우선 이렇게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단원별 이론 중심, 쉽게 말하면 우리 올인원이라고 하는 강의, 그리고 기본서라고 하는 교재가 있고 오엑스가 있는데 단원별 오엑스가 있고 전범위 오엑스가 있습니다. 뭐 단원별은 단원별로 쭉 순서대로 이어지는 오엑스고, 전범위 오엑스는 그런 오엑스들을 막 이렇게 뒤섞어 놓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객관식이죠. 객관식이고 단원별이 있고 전범위가 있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공부 방식은 단원별 이론 중심 요거, 다음 단원별 오엑스, 그리고 단원별 기출, 전범위 창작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네 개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거의 특히나 초시생분들은 단원별 이론 중심, 그러니까 기본서라던가 그리고 요약서에 좀 치중이 되어 있고, 거기에 조금 공부를 좀 하-, 했다, 열심히 했고 문제풀이의 중요성을 좀 일찍 일찍 깨닫고 하신 분들은 단원별 오엑스랑 단원별 기출까지는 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이제 공부가 조금 잘 진행이 되신 분들은 창작 전범위 문제풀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동형이죠. 동형에 관련해서는 제가 별도로 동형, 어떤 동형을 고르는 게 좋을지, 각 동형 모의고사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는 제가 별도로 채널에 국어, 영어, 한국사에 대해서는 올려놓은 게 있고 행정학까지도 올려놨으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분류상에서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론만 너무 많이 하거나 기출만 풀거나 오엑스만 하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고, 그에 반해서 전범위에 대한 공부가 너무 부족한 상태로 이 상태로 시험장에 가면 시험장의 분위기는 또 다르고 백 분 동안 백 문제를 푸는 거는 또 다른 문제, 다른 차원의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당황하고 내가 공부했던 것에 비해서 보람이 너무 떨어집니다. 전범위 공부를 준비를 안 하고 가신 분들의 경우에는. 그러면 지금은 국가직이고 지방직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구급의 경우에는. 그러면 이 사이에 내가 공부를 하려면 내가 지금까지 공부를 했던 부분에 대한 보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아, 내가 지금까지 이 정도 공부를 해서 이 정도의 성과를 얻었고 그 성과 가운데 어떤 점이 부족하고 어떤 점을 더 보완해야 되는지가 눈에 조금 더 명확하게 보여야, 그래야 보람이 생깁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뭐 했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국가직 구 급부터 지방직 구 급까지 남아있는 요 시점 동안 공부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해서 뭐하나? 라는 약간 자괴감이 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불식시킬 수 있는 공부 방법이 전범위 문제풀이인데, 아직까지도 이런 문제풀이를 하는 거에 대한 부담을 좀 많이 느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론 공부가 부족하다는 주관적인 느낌이죠, 이거는. 그 다음, 틀린 문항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이 부재. 방법이 잘 모르시거나 알면서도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잘 안 하시거나. 그런데 이거는 첫 번째 거는 문제를 풀어봐야 를 하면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잖아요. 이 틀린 걸 통해서 내가 실제로 부족한 것인지, 이론이 부족한 것인지, 연습이 부족한 것인지, 반복이 부족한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알아야 내가 어떤 방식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지도 알 수가 있어요. 이론이 부족하면 짧, 짤막한 요약 강의 혹은 단원별로 부족한 파트를 골라서 듣는다, 발췌 수강한다든가 하는 쪽으로 대처를 하실 수가 있겠고, 연습이 부족하면 내 문제풀이 루틴을 교정하는 쪽으로 진행을 할 수 있겠고, 반복이 부족하면 자주 틀린 부분에 대해서 반복을 해야 하는 거죠. 그 말인 즉슨 내가 해야 할 과제, 내가 수행해야 할 남은 기간 동안의 과제가 명확해지고, 과제가 명확해지면 계획도 명확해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보람도 올라가죠. 계속 공부를 할 수 있는 동력이 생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제가 생각했을 때 뭔가 약점이 있는 분들을 위한 공-, 극복 방법은 파이널 기간임을 감안했을 때 극복 방법은 전범위 문제풀이입니다. 그게 오엑스가 됐건 문, 사지선다 문제풀이를 쉽게 말하면 동형 모의고사 됐던지, 다만 약점이 있는 분들은 창작 문제로 구성이 된 동형 모의고사를 푸는 걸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세요. 그래서 기출이 아직 반복이 덜 된 경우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이 부분과 동형의 간극을 좀 메워줄 수 있는 게 바로 기출 모의고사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되어 있는 교재들을 좀 가지고 왔는데 아쉽게도 국어가 없습니다. 국어가 없어서 국어는 권교 선생님 모의고사나 이선재 선생님의 모의고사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난도도 적절하고 기출을 약간 일 대일로 변형해 놓은 것이 이선재 선생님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 국어 같은 경우는 이 두 분의 교재를 활용하면 지금 기출 모의고사에 대한 대응이 될 것 같습니다. 교재를 그러면 영어, 한국사, 행정학, 그리고 행정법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교재 목록은 이렇습니다. 뭐 캡처를 하셔도 되고 하나씩 소개를 드릴게요. 영어부터입니다. 영어는 동형보다는 특정한 파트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특히나 문법과 어휘죠. 어디까지 복습을 해야 할지, 내가 외우긴 외웠는데 문제를 잘 풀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점검해야 되고, 단원별로 쭉 진행이 될 때는 괜찮은데 문제를 풀 때 포인트가 보이지 않는다 라는 분들, 항상 저는 포인트는 보이는 게 아니고 내가 찾는 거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 부분에 대한 적절한 강의가 저는 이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재구성 시리즈, 문법의 재구성 이고 올해 강의 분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문법이 이십칠 강, 어휘는 십일 강이에요. 특히나 문법 같은 경우는 시험장에서의 사고 과정에 따라 문법 기출을 재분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쉽게 말하면 문풀전에 가까운 형태인데 좀 오엑스가 가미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휘는 어근 중심으로 재분류를 했고 교재가 전체 피디에프 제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휘 강의는 뭔가를 더 얻어간다 라기보다는 중요한 기출 어휘들을 한 번 더 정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문법은 내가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에 초점이 좀 맞춰져 있는 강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 강의는 그래도 분량이 좀 길었는데 올해는 좀 지엽적인 부분들이 많이 가지치기가 돼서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영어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추가로 이제 동형을 하시면 되는데 장대영 선생님 동형이 난도가 좀 괜찮은 편이니까 그걸 그대로 활용하셔도 되고 피디에프로 또 제공이 되거든요. 그 외에 추가적으로 영어 동형을 활용하실 분들이라면 저는 일 순위는 일단 심우철 선생님 거, 아무래도 동형에서 가장 안정적인 문항 퀄리티를 보여준다. 현재 나와, 새로 나온 동형들 중에서는. 그리고 김수환 선생님 동형. 추가로 더 필요하다 그러면 해커스의 모의고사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 분 거만 해도 저는 충분할 거라고 보고, 그 외에 나머지 분들의 동형은 그렇게까지 새로 나온 이공이사 달고 나온 동형 교재들 중에서는 이 세, 이 세 개 말고는 크게 영어 모의고사 중에서는 추천할 만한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한국사입니다. 한국사는 지금 사진이 조금씩 잘리는데 요거, 요거는 조금 양해를 해주세요. 기출문제를 섞어 만든 모의고사고 전범위 동형 십사 회분이니까 총 이백팔십 문항, 백 퍼센트 기출이고 국가직, 지방, 지방직, 법원직 기출 중심이고 나머지 칠 급 서울시가 조금씩 섞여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기출을 변형하지 않고 재배열만 했다. 그래서 이십 문항 동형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백팔십 문항이면 고종훈 선생님의 단원별 기출 중에 가장 문항수가 작은 게 사백 제잖아요. 이거랑 거의 비슷하고 중복을 제외하면 거의 범위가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고종훈 선생님의 동형 같은 경우는 응시자 정답률이 확인이 되는데 기출문제를 풀었을 때의 정답률이 아니고 이 모의고사를 만, 이 모의고사 세트별로 온라인 응시한 분들의 정답률이기 때문에 요거는 충분히 참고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끔 보면 기출문제를 그대로 변형 없이 했는데도 막 육십 퍼센트 안 되는 문항들이 한 회에 뭐 두 회에 걸러서 한 문항씩, 한두 문항씩은 꼭 있거든요. 기출문제를 변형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다시 복습을 하고 배열 배치만 바꿔서 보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생소함을 느낄 정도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뭔가 공부에 약점이 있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coughs> 문제는 있죠. 나는 기출을 너무 많이 봐서 진짜 외워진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한 교재는 이 책입니다. 전한길 한국사 기출회독 모의고사 시즌 투. 시즌 원은 그냥 단원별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얘는 전범위 동형 십 회분인데 고종훈 선생님의 거는 변형하지 않고 재배열을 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전한길 선생님의 기출회독 모의고사는 사료, 선택지를 재조립해서 생소함을 높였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어떤 문제 두 개가 뭐 한 세 개 정도가 있으면 여기서 사료는 여기서 떼우고 선택지 두 개는 여기서 떼우고 뭐 선택지 하나는 여기서 떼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새로운 하나의 문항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생소함을 높였기 때문에 기출을 정말 그림 외우듯이 외우신 분들은 이 문제 기출 섞은 모의고사는 잘 푸는데 나중에 실전 동형 가서 많이 틀리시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그런 부, 그래서 단원별 기출이랑 기출 섞은 모의고사 다음에 요 전한길 선생님의 기출 회독 모의고사를 이용하면 동형으로 갔을 때의 적응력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행정학입니다. 행정학은 선생님들이 젊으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콘텐츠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제가 가장 추천하는 교재는 요 교재입니다. 황철곤 선생님의 기출모의고사 사백 제이고 오 개년입니다. 사백 제니까 이십 회겠죠? 기출모의고사로. 인사혁신처의 국가직, 지방직을 중심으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 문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 개년이니까 최근에 뭔가 행정학들, 행정학 같은 경우는 포인트 기출되는 경향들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뭔가 조금 더 이해를 묻고 단순 암기를 최대한 줄이고 이런 식으로 제가 그래서 요 교재를 가장 선호하고, 황철곤 선생님의 동형 모의고사도 그렇고 지방자치론도 그렇지만 문항의 배치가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디테일하다고 해야 되나? 섬세하다고 해야 되나? 라는 점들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처음 기출문제를 행정학도 약간 문제를 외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선지가 오엑스가 판별이 되는 패턴들도 많이 외우신 분들이 계신데 단원별로 그런 분들에게 한번 연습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 뭔가 다른 게 있나? 라고 찾아보다가 발견한 거는 이형재 선생님의 기출 누적 모의고사입니다. 얘는 하프예요. 하프인데 진도별이 누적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일 회에는 일 단원을 물었어요. 그리고 이 회차에는 그럼 일 단원과 이 단원을 묻고 삼 회차에는 일, 이, 삼 단원을 누적해서 묻습니다. 이런 식으로 끝까지 쭉 쌓여가니까 진도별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말하면 진도별 모의고사에서 동형 모의고사로 넘어가는 그 과정 자체를 느낄 수 있는 매우 특이하고 참신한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출이고 기출의 범위도 꽤 넓은 편이기 때문에 많이 복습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단 이 책은 이북으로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메가공무원이든 공단기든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최근에는 스코냅 이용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스코냅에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컨셉이 가장 처음 나온 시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게 바로 김동학, 김덕관 선생님의 쌍둥이 모의고사입니다. 쌍둥이 모의고사는 이렇게 책을 펼쳐서 보면 왼쪽에는 기출 원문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해당하는 기출을 그대로 변형한 문제가 실려 있습니다. 이선재 선생님의 옛날 나침반이라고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는 막판에 기출도 복습을 해야 될 것 같고 새로운 문제도 풀고 싶고 하는 여러 가지의 요구들을 잘 녹여낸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막판에 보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국가직 구 급도 나오고 지방직 구 급 나오고 국가직 칠 급도 나오고 지방직 칠 급까지 쭉 연달아서 네 권이 출시가 되거든요. 지방직 칠 급까지 보시는 분들은 요거 잘 활용하면 좋으실 것 같고 국가직 구 급, 지방직 구 급 응시하시는 분들은 이후에 지방직 구 급도 나올 테니까 고부, 고 교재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행정법인데 행정법은 기출 모의고사라는 카테고리가 교재에 컨-, 나와 있는 컨텐츠가 없었습니다. 좀 만드는 게 개인적으로 가장 쉬운 문항을 기출을 섞는다, 섞고 재배치한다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행정법이 가장 쉬운, 만들, 제작하는 입장에서는 가장 쉬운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시도하지 않는다는 게 저는 조금 의아합니다. 기출문제집의 볼륨이 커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 하기만 하면 속된 말로 약간 대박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잘 모르겠네요. 왜 안 하시는지. 그래서 시행처별 문제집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행정법은 선지 하나하나 단위로 복습을 하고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막상 단원별로 보다가 시행처별로 보면 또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시행처별 기출 중에서 가장 해설이 잘 되어 있는 교재가 민준호 선생님의 교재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분량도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삼백삼십이 회분이고 육백 문제 넘어가거든요. 막판에 보시기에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민준호 선생님 제가 단원별 기출을 봤을 때도 그렇지만 해설 문장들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판례 문장 중에 비문이라거나 좀 오래된, 어, 용어 자체가 잘못되어 있거나 비문이거나 문장 자체가 너무 길거나 읽기 어려운 부분들을 다 새로 윤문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작업들을 윤문을 다 하셔가지고 해설지를 읽, 읽기가 너무 편합니다. 너무 편하고 편집도 매우 잘 되어 있는 교재이기 때문에 시, 시행처별이고 섞여 있는 모의고사는 아니지만 충분히 풀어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총 영어부터 한국사, 행정학, 행정법까지 막판에 약점이 있는 분들을 위한 전범위 문제풀이를 할 수 있는 교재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도 여러분들이 하신 그런 공부에 관련해서 하신 선택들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다는 전제하에 모두 다 가치 있는 선택들이었을 겁니다. 어떤 강의를 듣든 어떤 강의를 들었든 어떤 교재로 공부를 했던지 간에, 다만 저 같은 이제 리뷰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리뷰 선택을 하신 거에 대한 가치를 조금 더 높여드린다. 그리고 시행착오를 좀 줄여드린다. 요 정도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지만 혹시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 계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고, 또 조만간 국가직 끝나고 제가 한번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격하세요.